자, 요것도 적고 싶어요. 안 해도 됩니다. 예제 안에 요러한 유형을 반드시 이어놓게 되는데, 자, 해보겠습니다. 이제 실전. 정지한 물체 4kg의 힘을 가했더니 2초 후에 10m/s가 되었다. 자, 요거는 나와야 됩니다. 아무리 싫어도 F라는 것은 뭐예요? MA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M이 얼마냐 하게 되면 얘가 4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가속도가 나와 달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지한 상태에서 2초 뒤에 하는 겁니다. 10m/s 되었죠. 그러면 자동. 그러면은 가속도가 얼마냐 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5가 되겠죠. 아니, 요거는 미리 준비를 했는데 가속도가 되겠죠. 몇 뉴턴이요? 20뉴턴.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 하는 겁니다. 해서 일단 연습을 충분히 시키는 것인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자, 얘가 2고 얘가 10이고 얘가 5면 기울기니까 크기가 하면 안 돼요. 기울기예요. 그러면은 이동거리는 하게 되면은 얘가 2 곱하기 10 나누기 2 해버리면은 10m 나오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VT 그래프가 참 중요하다. 지금 중력장 운동이 기본 운동이 수평, 그다음 아니 기본 운동이 자유낙하, 상승, 하강, 응용이 수평 세타인데요. 이렇게 복잡한 운동, 사메니에서도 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을 벡터 분해만 딱 해버리면은 전부 다 풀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공식을 엄청나게 삭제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VT 그래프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정지한 물체 2kg에 다양하게 나와라 하는 겁니다. 2kg에 10뉴턴 하게 되면 빨리 나와야 됩니다. 하나, F라는 것은 얘가 MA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속도 A라는 것은 M분의 F가 되기 때문에 M이 2kg이고 F가 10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가속도 빨리 적어버려야 돼요. VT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가속도가 얼마? 5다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랬을 때 4초간 작용하더라 하는 겁니다. 4초간. 뭐예요? 예, 4초 하겠습니다. 됐나요? 4초간 하게 되면은, 자, 가겠습니다. 4고 기울기가 5지요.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4분의 5지요. 아니, 뭐예요? 4분의 x가 5지요. 그러면 빨리 나와야 되겠지요. x가 얼마? 얘가 20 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은 요구하는 문제들이 전부 다 나오게 되는데 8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물체의 가속도는 얼마냐? 5다. 이 물체의 4초 뒤 속도의 크기는 얼마냐? 그냥 나오는 겁니다. 20. 마찬가지로 이 물체가 4초 후 변위의 크기, 면적이 되겠지요. 그러면 4 곱하기 20 나누기 2. 그러면 자동 40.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뭐 다양하게 문제를 낼 수 있는데 핵심 포인트는 우리 금방 적어봤던 저 가속도 A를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속도 변화에 의해서도 구할 수 있지만 즉 질량과 힘으로부터 구할 수가 있더라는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83 나오는데 평형 나오게 됩니다. 자, 주목. 평형하게 되면은요, 일로 보십시오. 평형은 R자 힘이 0이라는 뜻이다 하는 겁니다. 뉴턴 역학과 양자 역학이 있는데 크게 나누면은 전부 다 핵 들어가기 전에는 전부 다 뉴턴 역학이에요. 뉴턴 역학하게 되면은 F라는 것은 MA라고 표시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두 가지 유형이다. 가속도가 0이냐 가속도가 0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먼저 가속도가 0이냐를 따지는 겁니다. 그러면 가속도가 0이다 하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정지한 물체는 영원히 정지. 그 다음에 운동하는 물체는 계속 등속 운동을 했을 때 얘가 가속도가 0이 되겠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속도 0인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해서 문제를 읽을 때 정지냐 운동이냐 빨리 판단해야 돼요. 자, 복습. 무슨 말이냐? 맨 처음에 등속이다 하게 되면은요. 등속이다 하게 되면 요거 정도 판단하라 그랬죠. S는 VT다. 만약에 가속인데 등가속입니다. 부끄럽습니다. S라는 것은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해서 요렇게 구분하듯이 즉 정지냐 등속이냐 가속이냐가 지금 정지까지 포함이 됐다 하는 겁니다. 해서 일단 복습해 봤고요. R자 힘이 0이라고 한다면 정지 또는 등속 현상을 말하는데 이러면서 평형이다. 그러면 평형이면 정지 또는 등속이고 정지 또는 등속이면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 평형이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평형의 조건 잘 보셔야 되고 특히 이게 물리학이기 때문에 물리학의 이해지요. 그래서 토크까지 지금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은 두 힘의 평형하게 되면은요. 여기에 4뉴턴이 있다면 여기에 4뉴턴이 있는데 재밌는 거 다시 한번 선이 존재합니다. 일직선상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여기에 4뉴턴이 존재하고 크기 같고 뭐가 되겠습니까? 방향 반대인데 우리는 토크를 해야 되겠지요. 물리학이니까. 그러면은 요것은 일직선상이었지요. 맞습니까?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크기 같고 방향 반대됩니다. 그런데 작용점이 존재하게 되는데 요렇게 이 작용점이 일직선상이 아니죠. 이때는 회전하게 돼요. 이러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일반 물리학에서 다뤄지게 되는데 토크 나오고, 아니 물리학 2에서도 뒤에 나옵니다. 토크가 나오게 되는데 회전을 하게 되더라. 어디까지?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눈으로 이해할 때까지 그려놨습니다. 얘를 수평으로 당기게 되면은요, 요렇게 된다고요. 이상하네요. 요걸 내가 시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점을 찍어놨습니다. 얘가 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 요걸 수평으로 당기게 되면은요, 일직선이 될 때까지 회전을 한다고요. 그 회전을 나중에 돌림힘 하게 되는데 토크라 불러요. 해서 어떻게 되는고 하게 되면은 얘가 요렇게 되더라. 그러면은 아하, 크기 같고 방향 반대인데 일직선상이 아니면 요것은 회전을 하게 되고 일직선이 될 때까지. 만약에 일직선이 되면서 크기 같고 방향 반대다. 이때 평형이다인데 모든 시험에서 엄청나게 다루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가겠습니다. 평형하게 되면은 여기서 알짜 힘이 0이다. 외력의 총합이 0이다 하는 것인데, 자, 가겠습니다. 만약에 2kg이 존재한다. 수평면이 존재했을 때 중력을 나는 G를 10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요 방향으로 얼마요? 20뉴턴이 존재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안 움직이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진짜로 많이 다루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냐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 면이 수직 위로 얼마? 20뉴턴의 힘이 작용해서 크기 같고 방향 반대가 돼버리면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평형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이것을 실전에 들어가 보니까 여러 힘의 평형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두 힘의 평형의 원리만 알고 있으면 하여튼 힘이 100개든 1000개든 두 개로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힘의 평형의 원리만 정확히 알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여러 힘이 글자 작습니다. 그냥 읽어만 볼게요.
임의의 각으로 작용할 때 모든 힘을 수평수직, 그러니까 직교좌표입니다. 그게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 원리만 알고 있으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 유형이라도 여러분들 그 이상 낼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해서 수직 수평으로 분해한 후에 총합을 0으로 놔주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힘의 총합 F1, F2, F3의 총합이 뭐예요? 0으로 만들어주면 된다. 0일 때 요 물체는 평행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3뉴턴, 4뉴턴, 90도다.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간단하게 요렇게 얼마가 나오느냐 하게 되면은 5뉴턴이 나오는데 이 물체가 평행이에요. 그러면은 무조건 요거와 크기 같고 방향 반대가 얘가 얼마가 존재한다. 5뉴턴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요것을 PPT로 한번 보겠습니다. 벡터를 표시를 해보니까 3, 4 하게 되면은 일단 요거와 크기 같고 방향 반대. 지금 요것이 평행이라 한다면 얘가 3이지요. 맞습니까? 요 방향으로 3도 존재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럼 얘가 4지요. 그러면 얘가 4니까 요 방향으로 다시 4가 존재하면 평형이다 라고 표시할 수 있다고요. 자, 요걸 다양하게 표시할 수 있는데 요렇게 만약에 요것을 F1, 요것을 뭐 F2, 요것을 F3, 요것을 F4라고 하게 되면은 만약에 요것을 좌표로 표시한다면은 요렇게 써도 괜찮다 하는 겁니다. 요것을 플러스, 요것을 플러스로 할게요. 그러면은요, F1, F1, 마이너스 F4 요거의 값이 얼마냐 하게 되면은 0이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다음에 여기서 뭐냐 하게 되면은요, F2, F2 마이너스 F3 요거의 총합이 이제 본래는 얘가 플러스가 있겠죠. 요렇게. 아니, 합이니까 있는데 방향 반대면 마이너스가 들어가지요. 맞습니까? 총합이 0으로 돼준다면은 요것은 평형이다 하는 겁니다. 합을 표시하는 것인데 다시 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F2, F3, F1인데 합을 하게 되면은요, 얘가 5뉴턴 나오는데 반드시 요거와 요것은 크기 같고 방향 반대의 형태가 되더라 하는 겁니다. 요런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물체가 평행일 때 다시 좌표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각도가 여기 주어지면 이것을 어떻게 표시하노 하게 되면은 각도가 있는데 이걸 수직이라 하면 안 돼요. 각도의 밑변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5 코사인 세타가 얼마인 셈이에요? 얘가 3인 셈이 돼 하는 얘기고, 마찬가지로 이것을 요 성분으로 벡터 분해를 한다라고 한다면 얘가 세타면 얘가 세타가 되겠죠. 세타에 대해서 높이에 해당하는 겁니다. 높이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얘는 5 사인 세타, 요 크기가 얼마라고요? 4다 하는 겁니다. 해서 정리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거의 다가 요 안에 다 들어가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고르기 내용으로 표시를 할 수 있겠더라 하는 겁니다. 해서 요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요것은 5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수직이잖아요. 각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 성분은 F 사인 세타인데 각도가 있고 얘가 수직 성분이에요. 각도에 대해서. 자, 요렇게 표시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 자, 그러면은요. 자, 84페이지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책에 예제가 나오게 되는데 상식에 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중력가속도 G를 얼마를 놓노 하게 되면은 10이라고 놓겠습니다. 10이라고 놓았을 때 2kg 하면은 얘가 20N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요까지 나왔는데, 자, 들어가겠습니다. 수직 성분을 하게 되면은요. 힘의 총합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요? 얘가 0이 돼야 되겠지요. 그러면 일단 요것을 플러스라 한다면 요 방향은 마이너스가 되겠고, 그러면은 F2 정확하게 적을게요. 플러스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20, 얘가 0이다를 간단히 짓게 되면은 F2 마이너스 20, 얘가 0이다 하는 뜻이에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만약 여기서 하게 되면 요것을 플러스로 하고 저것을 마이너스로 한다면 F1 플러스 마이너스 F3가 되겠고요. 요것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게 되면은 얘가 F1 마이너스 F3가 얘가 총합이 0이 돼주면 평형이다를 의미하더라 하는 겁니다. 해서 맨 처음에 기역 F2 마이너스 20은 0이다. 본래 그 사이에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을지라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얘기고, 오른쪽을 플러스 위쪽을 플러스로 정했는데 여러분들 임의대로 방향을 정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F2의 크기는 당연히 20이 되겠지요. 자, 잠깐 쉬었다가 하겠습니다.